좀 더.
중에 프로토콜에 대해서 배우기 좋은 날, 아니, 자, 다시 하겠습니다. 광대역 네트워크, 광대역 네트워크라고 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웹베이직 지니쌤입니다. 오늘은 사 강을 배울 차례예요. 날씨가 아주 네트워크와 프로토콜에 대해서 배우기 좋은 날씨인데, 자, 그럼 삼각 복습하며 오늘도 힘차게 달려볼까요? 시작하겠습니다. 이전 강에서는 웹 서비스를 이루는 구성 요소 중에 웹서버와 웹브라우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웹서버란 어떤 내용이었죠? 음, 사용자는 웹서버에 서비스를 요청을 하고 웹서버는 그 요청을 응답으로 웹서비스의 웹페이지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걸 웹서버라고 했습니다. 웹브라우저는 어떤 거였을까요? 이거는 모르면 정말 큰일 나요. 또 웹에서 사용하는 언어도 배워봤는데요. 뭐가 있을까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 에이작스, 제이슨, 엑스엠엘, jQuery. 많은 걸 배웠죠? 많이 힘들었나요? 그래도 여러분, 아직까지 이 강의를 듣고 있다면 여러분은 컴포저가 아닙니다. 이번 강에서는 인터넷을 구성하는 네트워크와 서비스 이용 시에 사용되는 프로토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 그림이 뭘까요? 실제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같이 알아볼까요? 네트워크, 대, 네트워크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트워크란 각각의 컴퓨터나 통신기기 등을 연결하여 정보를 주고받기 위한 통신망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전화하거나 메일을 보내거나 라디오를 듣거나 티비를 볼 때 모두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럼 네트워크에도 종류가 있냐고요? 그럼요. 지금부터 배울 거예요. 네트워크 종류들이 참 많네요. 우리는 그 중에서 웬과 랜을 알아볼 거예요. 랜은 근거리 영역 네트워크라고 해서 가장 가까운 범주에는 사무실이나 학교 등이 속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웬은 어떤 걸까요? 광대역 네트워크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대부분이 광대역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네트워크니까요. 두 가지는 꼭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방금 전에 네트워크가 뭔지 알아봤는데요. 네트워크 속에서 어떻게 통신할까요? 우리는 정보를 주고받기 위해 통신 규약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인과 미국인이 인사할 때 각자 모국어로 인사하면 안 통하듯이 컴퓨터와 컴퓨터 사이에도 약속이 필요합니다. 컴퓨터끼리 통신하기 위해 서로 약속한 통신 규약을 프로토콜이라고 하는데요. 다음은 기본 삼 요소입니다. 구문, 의미, 순서를 맞춰서 꼭 통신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웹에서는 어떻게 통신할까요? 앞전 강의에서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로 통신한다 내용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웹에서는 에이치티티피라는 프로토콜을 사용한답니다. 구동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그림과 같이 클라이언트는 서버에 웹 서비스를 요청하는데요. 이 클라이언트는 우리가 사용하는 사용자, 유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서버에서는 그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한 요청에 대한 답변을 줘야겠죠? 그 답변을 에이치티티피 응답으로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를 띄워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 앞장에서는 에이치티티피의 구동 원리만 알아봤다면 다른 프로토, 프로토콜은 뭐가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에프티피입니다. 글자 그대로 파일 전송을 위한 규약입니다. 두 번째, 아까 잠깐 구동 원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에이치티티피인데요. 웹서버와 클라이언트 간 문서 전송을 위한 규약이며 주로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주고받는 데 사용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세 번째는 티씨피입니다. 네트워크의 정보 전달을 제어하기 위한 규약이고요. 신뢰성이라는 특성을 굉장히 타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아이피라고 불리는데요. 아이피는 인터넷상에서 하나의 컴퓨터에서 다른 컴퓨터로 데이터를 보내는 데 사용하는 프로토콜입니다. 차차 하나씩 배울 거예요. 지금까지 이번 강에서는 네트워크와 프로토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트워크가 무엇인지, 프로토콜이 무엇인지, 어떤 종류가 있었는지 알아보았어요. 저번보다는 그래도 복습할 양이 적다고요? 네. 저번 강의를 그렇다면 한 번 더 티씨피 스쿨에서 복습하고 오늘 배운 것도 같이 복습하길 바라며 다음 강의에서도 보도록 해요. 강의 듣느라 고생하셨습니다.